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도권을 성령님께 온전히 드리는 복된 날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에베소서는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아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세상이 특별히 더 악해졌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일 때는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던 세상이었더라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로는 악한 세상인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에게 세상은 여전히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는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혜 없는 자처럼 행하던 일은 그만두고 이제 지혜 있는 자처럼 주님의 뜻을 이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는 말씀에 이어서 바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라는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구조 때문에 술 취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이 주의 뜻을 이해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마십시오. 아니, 술 마시지 마십시오. 이는 방탕한 것이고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그것이 주의 뜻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술 취하지 말라 하셨지 술 마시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아니다. 그러니 취하지만 않으면 술을 마셔도 괜찮다 라고 결론을 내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결론은 우리말이 가진 한계를 생각하지 않고 한글로 된 본문을 잘못 이해한 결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말로는 술을 마시는 것도 능동적인 행동이고 술 취하는 것도 능동적인 행동이지만 본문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말로는 내가 술을 마시고 내가 술에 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취하지만 않는다면 적정선까지 내가 마셔도 된다고 이해하고서 취하지만 않으면 마셔도 돼 라는 결론을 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술 취하지 말라의 술 취하는 행동은 술 마시는 사람의 능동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헬라어로는 메디스케스데인데 신약 성경에서는 수동적인 행동, 즉 수동태로만 사용합니다. 그 의미대로 직역하면 술에 의해서 취해지다입니다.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술에 의해 취해진다는 것입니다. 술을 마실지 안 마실지 혹은 술에 취할지 안 취할지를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술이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술 마시는 사람이 자신의 의지로 취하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며 술 취할 때까지라는 한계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술이 정하고 술에 의해서 취해진다는 것입니다. 메디스케스데라는 단어는 주도권을 술이 가졌다고 보는 단어입니다. 그렇기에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은 술에게 주도권을 넘기지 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 술에게 정신을 빼앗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라는 말씀에 이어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술에게 자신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말고 성령에게 주도권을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술 취하지만 않으면 돼 라며 술을 마시는 것은 본문 말씀에는 위배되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술에게 자신의 주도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신앙인이 술 마셔도 돼요? 안 돼요? 라는 질문이 생긴다면 호기심에서든 어떤 이유에서든 안 마시는 것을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상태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결정해달라고 질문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안 마실 수 없을 만큼 이미 주도권을 빼앗겼기에 취하지 않을 때까지 라는 한계를 두고 마시는 것이잖아요. 뭐라고 변명하든 이미 주도권을 술에게 빼앗긴 상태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자신의 주도권을 술에게 넘기지 말라는 말씀이고요. 신앙인의 주도권은 술이 아니라 성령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과 이어서 이해하면 술을 마신다거나 술에 취하는 것은 주도권을 술에게 빼앗긴 어리석은 자가 된 것이고, 성령 충만한 것은 주님의 뜻을 이해한 것입니다. 술 마시거나 취하는 것은 지혜 없는 자처럼 행하는 것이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은 지혜 있는 자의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술 마시지 마십시오. 아니, 술에게 여러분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을 자유하게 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으로 인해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자유를 술에게 빼앗기지 마십시오. 술 마시지 않을 자유를 술에게 빼앗겨 놓고 주님 안에서 자유인이기에 술을 마셨다고 핑계하지 마십시오. 술에게 주도권을 빼앗겨 놓고 자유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모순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주도권을 술에게 빼앗기지 마시고 성령님께 드리십시오. 술 없이 쓸쓸함을 느낀다면 그 자리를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주님의 바람입니다. 여러분이 술 없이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만큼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이